심리적 경계선 테스트 일 분 안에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심리와 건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심리적 경계선을 일 분 안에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 일. 친구가 갑자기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 나의 반응은?
A,
바로 빌려준다.
B,
상황을 고려해보고 결정한다. C. 거절한다. 이. 직장 상사가 퇴근 시간에 일을 추가로 시킨다. 나의 반응은?
A,
무조건 한다.
B,
상황을 설명하며 협상한다. C. 거절한다. 삼. 친구가 내 사생활에 대해 지나치게 묻는다. 나의 반응은?
A,
모든 것을 털어놓는다.
B.
적당히 대답한다. C. 대화를 돌린다. 결과. 어가 많다면 경계선이 느슨해요. 조금 더 단호해져 보세요. B가 많다면 적절한 경계선을 유지하고 있네요. 잘하고 있어요. C가 많다면 경계선이 엄격하네요. 때로는 유연해져 보세요. 이 테스트로 여러분의 심리적 경계선을 확인해 보세요. 건강한 경계선은 건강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더 많은 심리학 정보가 궁금하다면 본문의 내용을 참고하세요. 심리와 건강과 함께 마음의 건강을 챙겨보세요.